Ờ, em chưa đi quay hả? Uyu nói là Uyu sẽ đi quay chung với em.
Dạ, chị đang bận. Chị Uyu đang bận.
Em học bài tiếng Hàn chưa?
Em chưa. <laughs>
Sao chưa?
Em có mang sách ngày hôm nay học đúng không anh?
Nhưng mà Uyu nói là sẽ đi quay chung với em.
Vậy hả? Ờ.
Thôi là hôm nay không có Hương.
Dạ, thứ năm.
Cho anh xem.
Em bận. <laughs> Em bận học.
Bận cái gì?
<laughs>
Không phải là bận, bận đi chơi mà. Hay quá ta. Rất hay. 어, 자세 나오는데 <laughs> 이 정도면 빈한테 빈 받는 그 돈 중에 일부 좀 달라 그래라.
제 자리예요, 여기가. 그러니까요. 저 퍼센티지 받을까 봐요.
여기 마얀이라고 어, 지금 알바로 일하고 있는 친구인데 대학생이에요.
오,
어, 근데 요즘 코이티비에서 인기가 엄청 많아.
봤어요. 찌텔라 유나.
Yuna.
유나.
Yuna. À, mới làm thứ hai đúng không anh?
À, không, ờ, sẽ bắt đầu làm chung từ tháng sáu.
À.
유나님 유튜브 채널 한번 보여줘 봐봐.
아?
Cũng làm YouTube, cũng nổi tiếng.
À dạ.
Ngày xưa là idol,
À.
làm ca sĩ.
뭐 보여주지?
자, 여기 의자 앉아, 여기. 여기 앉아.
Đẹp quá. <laughs>
춤, 춤 춰요.
À.
지금.
À.
<laughs>
지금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긴 한데 잘 못해. 좀 아직 내가 봤을 때 열심히 지금 안 하고 있거든. 저번 주에 첫 수업이 있었고, 근데 그 뒤로는 내가 봤을 때 지금 뭐 아무것도 복습을 안 한 것 같더라고.
음,
갸, 거, 겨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 좀 알려줘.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그러면 오늘 마얀 이거 học bài đi.
Bây giờ luôn hả anh?
어우, bây giờ luôn. 잘 됐다. 저기 우유 좀 있으면 마얀이랑 촬영한다고 하는데 그 촬영하기 전까지만 좀 가르쳐줘요.
네.
오케이?
네.
Em học trước khi đi quay đi. 오케이.
Mình bắt đầu từ đâu đây anh?
Đúng rồi, từ đây luôn, từ đây luôn.
<laughs>
Em quên hết rồi mà đúng không? Em không nhớ đúng không? 자, 여기 요게 지금 베트남 발음인데 요거 안 보면 지금 못 읽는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걸 가리고 해야 돼.
아, 어, 네.
음. 그래서 처음부터 좀 하나씩 알려줘.
하나씩?
그럼 나중에 돌아왔을 때는 이걸 읽을 줄 알아야 돼.
네.
화이팅. 마얀, 화이팅.
Fighting.
오케이. 아라나, 저기 잘 가르쳐주고 있나 한 번씩 가서 확인 좀 해줘.
저기.
저기 마얀한테 유나님이 한국어 가르쳐주고 있거든?
네. 영어로요?
아니, 한국어 가르쳐주지.
그러니까 영어, 영어로 대화해요, 둘이?
아닌 것 같던데?
마얀 한국어 못하고 유, 유나목님은 베트남어
유나님은 한국어로 대화하고 마야는 베트남어로 하던데 그냥? <laughs>
그거 돼요?
그러니까 한 번씩 가서 봐주라고.
Có cần giúp đỡ không? À, video thôi.
아니야 아니야, 일단 놔둬, 일단 놔둬.
Xíu nữa, bây giờ nói trước đi, lát nữa chị chạy qua chị coi.
음.
냉동망고 녹여놨는데 밑에.
그만. <laughs> 냉동망고 그만.
아, 망고 그만.
U U U U U.
잘하네. 잘 가르쳐주네. 좋았어.
대본님 봤어요?
뭐를?
그 영상 어때요?
영상 봤어. 너무 잘 만들었던데? 수연이가 한 거야 그거? 뭐 손 만들고 하는 거?
Em, Tiên, anh Trường, ba người luôn.
오. 망고 체크 좀 잘해줘. 그리고 망고 좀 한 개 잘라줘봐. 한번 먹어보자. Ngày hôm nay em làm việc ở đây vui không?
Dạ, vừa.
Mệt hả?
Ờ.
왜?
Hôm qua em ngủ không được.
Sao ngủ không được?
아파.
이 갑자기 이거 왜 했어?
그냥.
어이가 없네. 왜 그러니까 괜히 이거 해서 아프게 하냐고.
아니, 왜냐면 안에 조금 안 좋아서 그럼 해요.
응. 지금 어 근데 교정이 아닌데? 이 해봐. 아, 아 장치했나? 뒤에? 이거 이렇게 해봐.
응,
아, 한 건가? 교정한 거야 이거?
응.
이 하나 뽑았어? 그러니까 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배랑 하.
아니야, 아니야.
Thì làm bao lâu?
Chiều kêu anh.
칠 개월?
응.
와우, 그럼 칠 개월 동안 계속 아프다고 하겠네?
Chết rồi. Chết thiệt rồi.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괜히 해갖고는 이빨 아프게.
네.
그지?
네.
후회해 안 해?
후회?
후회.
후회?
어.
후회하지 않아요? 아냐고?
어.
지금 아빠 후회해요.
후회?
음. 아이, 후회해 quá.
그러니까 왜 맨날 하고 후회하냐고. 여기 필러 맞고 후회해. 여기 보톡스 맞고 후회해.
아, 필요 없어.
<laughs> 여기 또 필러 맞고 후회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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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어.
그 진통제 먹어야지. 약 먹었어? 약 먹어.
어, 아, 진짜 약 이거 먹, 먹고
어, 진통제 먹어야지.
Giảm đau đúng không?
너 먹어. 잘한다, 띠엔.
으이그, 으이그, 으이그.
ơi. 어이가 없네.
어? 잠깐만. 여기 필러.
아, 필요 없어.
지금 교정해가지고 입 아프다고.
그러니까 갑자기 교정을 해가지고.
음. 괜히 사서 고생한다니까.
저것도 비쌀 텐데 교정.
피곤한 스타일. 사서 고생.
자기를 괴롭히는 걸 좋아해 자기를.
그만해.
그만해. <laughs>
Tám mươi mốt người. Với ờ, dạ đúng rồi.
tám mươi mốt người hả? 어. 띠엔. 아, 그만하고 여기로 와봐. <laughs> 알았으니까 여기로 와봐.
Ok, cái này là của Tiên là được tám mươi mốt người, cho nên tính ra là bốn trăm lẻ năm ngàn. <laughs>
Wow, cho giảm năm trăm đi.
Wow.
Với Chẳng nói.
오케이, năm trăm đi, năm trăm.
Ok, năm trăm.
야. <laughs> 야, 근데 띠엔.
네.
아, 나 지금 돈은 없고 이따가 저기서 가져가면 되는데.
네. 직원한테 맛있는 음식 사줄게.
아, 그래?
응.
뭐 사줄 건데?
뭐라 뭐 먹고 뭐 먹고 싶은 거.
와, hôm nay chị Tiên mời mọi người.
아니 이거 빼고.
이거 이거 빼고 이거
<laughs>
<laughs> 이거 빼고?
이거 이거
이분 이분 빼고.
<laughs> 이거 빼고 tại sao?
Tại sao?
뭐 아니 아니 장난이야. 전 이렇게 아니야. 아니. Rồi rồi cua hoàng đế king crab 먹고 싶어. 치킨.
치킨 먹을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그 부끄러워도 이거 해야 된다. 원래 나도 어릴 때 부끄러움 진짜 많았어. 근데 뭐 해야 되니까 나도 노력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딱 갈라 뭐. 방금 지방이 흔들리는 거.
이렇게 하면서
<laughs>
<laughs> 그 와중에 떨어지기까지.
집중 안 돼 지금. <laughs>
Tại vì không hoạt động, chỉ ngồi như vậy.
어.
잡아요.
Ngon mà, nên là học về đấy.
왜 뭔데?
이렇게 읽으면 할 수 있어요.
Chị Unemon nói là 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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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à anh học được rồi, chị dạy được rồi, sao em đến em kiểm tra. Chị Unemon đọc chị ừ ừ ừ ừ, cái xong em biết mà anh không biết.
이렇게 읽으라고 하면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랜덤으로 하나를 딱 하면 못 읽는다.
응. 아, 그냥 순서대로 그냥 따라 읽는 느낌이지 그거를 진짜 읽을 수 있는 느낌이 아닌 거야. 그죠? 그냥 가, 나, 달아 이렇게 하니까 그냥 가, 나, 달아 순서대로 그냥 하, 따라한 느낌이지 지금 글을 읽을 수 있는 건 아니야.
근데 일단은 이, 그 눈에 좀 익, 익어야 되잖아요.
Ừ.
그쵸?
Đúng rồi, 천천히.
사실 저번에 나 가르쳐주다가 화낼 뻔했어. <laughs>
Không, mà tại vì Mai Anh là chưa bao giờ tiếp xúc với chữ Hàn luôn, còn mọi người trong công ty là có rồi nên là mọi người sẽ nhanh hơn.
음. đúng rồi. Đúng rồi.
Còn Mai Anh là phải từ từ.
내가 내려가기 전까지만 해도 마이안 표정 좋았거든? <laughs> 지금 표정이 안 좋아져 있어. <laughs> 화이팅 할까? 네.
한국어가 어렵긴 하지.
마얀.
Nè.
응, 화이팅.
Dạ.
그치? <laughs>